가수 겸 모델인 최한빛이 결혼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최한빛은 고향인 강릉에서 18일에 웨딩마치를 올릴 예정이다. 최근에는 자신의 SNS를 통해 너무 고맙고 사랑해라는 글과 함께 bridal shower 현장 사진을 공개하였다. 또한 6월의 신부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드레스를 입은 자신의 사진을 게시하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다. 최한빛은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본선에 진출한 후 연예계에 데뷔하였다. 한예종 무용원 재학 중에 참여한 온스타일 도전 슈퍼모델 코리아에서 6번째 미션까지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이슈메이커로 큰 주목을 받았다. 또한 그는 KBS2 드라마 공주의 남자와 TV조선의 고봉실 아줌마 구하기 등에서 조연으로 출연하며 연기자로서도 활약했다. 특히 엠넷의 예능 프로그램 댄싱구에 출연하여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최한빛은 이후 한예종 무용원 동기들과 함께 4인조 걸그룹 머큐리를 결성하여 가수로도 활동하였다.